안녕하세요. 김형식 목사입니다. 오늘은 구약의 하나님의 성전과 신약에서 그 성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새 성전이 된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 이 교회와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경영과 하나님 나라 비밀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약의 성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지상 궁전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처소요, 하늘의 하나님의 땅의 보좌로서 하나님의 통치의 좌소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의 권좌라는 것입니다. 성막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자기 친백성으로 삼으시고 언약을 맺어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는 약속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친히 자기 백성과 함께 거하며 이 하나님의 궁전인 성전에서 자기 백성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임마누엘입니다. 그 성전의 핵심 부분이 지성소의 법궤와 또 시은좌라고 하기도 합니다. 법궤 시은좌이며 이는 하나님의 통치의 보좌입니다. 법궤 안의 십계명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조항이며 이는 하나님의 거룩과 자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궤를 언약궤라고도 합니다. 법궤 윗부분에 그 뚜껑을 시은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보좌라는 뜻입니다. 시은좌라고 하며 법궤 앞 하단부를 하나님의 발등상, 발걸이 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으로 보좌에 앉아서 통치하는 그것을 법궤로 상징화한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너무나 명백합니다. 건물이 한 인격적 실체를 계시하는 것이죠. 예표와 실제의 관계입니다. 이 사실이 당시에 살던 유대인들에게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신다는 말이 성경에서 구약에서 성막을 치신다는 그런 그림입니다. 2장 19절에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시는 말씀도 성전 되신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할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7장 44절에서 53절을 보면 스데반의 설교가 나오는데 이것을 전부 다 요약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4절에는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라는 것인데 그 바로 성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은 구약의 성전과 희생제사가 보여주는 예표의 실체입니다. 특히 레위기 16장의 대속죄일에 대해서는 더욱더 그것을 잘 나타내고 있고, 신약에서는 히브리서에서 자세한 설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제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즉 교회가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있다는 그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6장 19절에도 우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도 마찬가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속에 거룩한 하나님의 성령이 거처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구약의 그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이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 사실입니다. 이것을 제가 굉장히 강조했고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성경이 이 사실을 다른 언어로 표현을 했는데, 즉 비밀이라는 말로 표현한 부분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비밀이라는 말은 μυστήριον, 영어는 여기서 나온 미스테리 이런 뜻입니다. 초월하시는 창조주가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그분이 우리 안에 거처를 삼고 우리 속에 살아계시며 우리를 통하여 자신의 영광과 거룩하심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영광의 빛을 또 거룩한 빛을 비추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깊은 인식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마태복음 13장에서 소위 말하는 천국 비유장이라고 하죠. 씨 뿌리는 비유가 제일 먼저 나오죠. 거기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밀이라는 단어를 처음 쓰셨는데 천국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와 더불어 이제 예수님이 계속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비유는 귀가 열린 사람은 들을 것이고 귀가 닫힌 사람은 듣지 못하는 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10절에서 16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렀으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사도 요한도 계시록에 이 비밀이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 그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에서 사도 바울이 교회에 대하여 쓴 이 비밀이란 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 비밀, 헬라말로는 무스테리온이라는 단어의 뜻을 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무스테리온은 그 어근이 미오라는 말인데 이것은 입을 닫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비밀을 지키다 이런 의미가 있죠. 여기서 테리온 할 때 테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을 지키는 사람, 입을 닫는 사람.
이것은 신약 성경 당시에 신비 종교, 그 이방 세계에도 그렇고 이 신비 종교가 많이 있었어요. 밀교라고 하기도 하죠. 자기들만이 아는 지식과 신비의 세계가 있는데 이것을 아무나 함부로 아무나에게 얘기하지 않고 비밀로 간직한다는 거죠. 그 입을 닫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아는 뭔가 비밀이 있는데 이 천기누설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어로는 미스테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비 종교의 전수자들이 쓰는 이 용어를 사도 바울이 채용을 해서 교회에 적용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계시에 의해서만 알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비밀이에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성전은 건물이었죠. 어떻게 건물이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이 말이죠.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후에 복음이 전파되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전이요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의 놀라운 경륜을 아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처를 정하고 살아계신다. 이거 비밀 아닙니까? 전에 구약 시대는 이 사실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고 숨겨졌으나 이제 신약 시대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여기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전체를 얘기할 때도 있고, 또 유대인들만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족속, 이방인들까지도 함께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되는, 그리스도의 성전이 되는 이 놀라운 그 참여에 대해서 말할 때도 비밀이라는 말을 썼고, 또 교회의 연합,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 어떻게 삼위일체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새 백성된 하나님의 교회, 이것이 바로 비밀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할 때 고린도전서 15장 51절 이하에 보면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로 오시고 먼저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그 다음 우리가 부활한다. 그리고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욕된 것이 영광스러운 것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비밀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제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보면서 대표적인 몇 구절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순서 없이 하겠습니다. 먼저 골로새서를 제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5절에서 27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교회에 일꾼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사실상 오늘 저는 이 말씀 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고 난 뒤에 그의 성도들에게, 즉 교회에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알게 하려 하는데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안에 거처를 정하고 살 수 있느냐? 여러분 그거 깊이 생각해 보셨습니까? 저는 이 사실이 너무나 놀랍기 때문에 사실상 자꾸 반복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2장 2절과 3절도 이 비밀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런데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더욱더 놀라운 것은 9절과 10절에 그 안에는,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10절은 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충만하게 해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이 놀라운 것이죠. 그리고 골로새서 4장 3절과 4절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이 복음이 바로 비밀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에베소서를 좀 보겠습니다. 거꾸로 보는 거죠. 에베소서 1장 9절을 보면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한 것이니. 에베소서 1장에는 만세전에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구원의 큰 드라마를 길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전체적으로 이 비밀의 경륜이라고, 구속의 경륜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3절과 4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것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사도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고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낸 것 같이 다른 세대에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그러면서 9절에 보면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 하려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쓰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에베소서 6장 19절 마지막 부분인데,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나를 위해 기도하라는 것이죠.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라. 이 복음의 비밀이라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종합하여 볼 때에 천국의 비밀, 하나님의 경륜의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 계시의 비밀, 혹은 복음의 비밀, 비밀의 영광, 여러 가지 표현을 했는데 그 비밀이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비밀이요. 더 놀라운 것은 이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 예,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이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은 자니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내 안에 살아 계신 줄을 내가 깨닫지 못하면, 인식하지 못하면 나는 버린 자라는 거죠. 즉 예수 안 믿는 자라 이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교회 가고 열심을 내고 뭐 헌금하고 뭐하고 하는 거, 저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핵심 알맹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집도 화려하고 좋고 가구도 좋고 뭐 모든 게 다 했어요. 그런데 신랑이 없어. 그건 뭡니까? 결혼 잘못했죠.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열심히 다닙니다. 예배도 드립니다. 봉사도 합니다. 헌금도 합니다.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내기를 원한다는 그 사실을 모르면 우리는 껍데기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혹은 크리스찬, 크리스찬 이렇게 말하는데 뭘 두고 말하느냐? 크리스찬은 교회에 나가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교회에 나가는 교인과 진짜 성도를 구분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명목상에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성령이 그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